아, AI랑 여기서 이제 킬 싹 가능이에요. 한번 해봐봐요.
아, AI 잡을 수 있지 않을까?
아, 그럼요. <laughs> 레잉씨 그 못 잡으면 사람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야, 나 총 없어. <laughs> 잠깐만.
어, 살려줄게, 살려줄게. 그거 AI거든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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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딨어?
쏴, 쏴. 주먹, 주먹으로. 1번 핑 발소리 있다. 맹시. 도망간다. 여기, 여기, 여기.
나, 나 지금 조금 바쁜데?
맹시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
잠깐만.
바빠? 너 힘을 보여줘. <laughs> 어, 나이스. 좋은 데 데려다 줄게. 자, 따라라란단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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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미쳤다.
따다다다다. 눈 돌아가지?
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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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미쳤다.
이거, 옷 입어, 입어, 입어.
와, 와. 야, 이런 데가 있었어?
아, 그럼. <laughs> 피구공, 피구공.
이거, 이거, 이거?
어, 그게 진짜 개쩔어. 그러면 이제 총을 미니 들자. 5배율을 넣어야 돼. 응, 그러니까 6배, 8배 이렇게.
어? 아니, 나 그런 거 없어.
이거 먹어. 이거 먹어.
와,
어? 잘 쏘는데? 기다려.
안 되겠다. 이거 8배 나한테 필요 없어. 버려.
예?
어, 8배 줘주세요, 그럼. <laughs>
세상에. 야!
그렇지!
나이스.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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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까베.
까비, 까비.
잘했어, 잘했어.
야!
300, 110에서 300, 3배 더 잘한 거예요.